이게 지금 아로니아 실생이에요. 보시면 지금 뿌리가 하나에 하나씩이에요. 지금 뿌리들이 보시면 이제 하나에 하나씩. 이게 아로니아 실생이랍니다. 얘네가 한 일 년에서 한 이 년 정도 된 애들이에요. 보통 씨로 한 거죠. 씨로 나온 거죠. 지금 아로니아가 이렇듯 보시면 커져요. 얘가 한 팔 년 정도 자라서 꽃이 피고 화분은 이제 작게, 좀 작게 만들었거든요. 화분 좀 작게 만들었죠. 어, 큰 사이즈, 아주 큰 사이즈에서 아주 작은 사이즈로 바뀐 거죠. 얘가 한 칠 년, 팔 년 화분에서만 큰 거죠. 그러니까 요런 <coughs> 한 줄을 샀어요. 한 줄을 사서 그때 이천 원인가 삼천 원 주고 샀어요. 그래서 이렇게 키운 거죠. 팔 년입니다. 팔 년. 꽃도 하얗게 많이 피고요. 열매도 상당히 많이 맺어요. 그리고 지금 제가 무화과도 이제 분갈이를 좀 했거든요. 근데 무화과는 잘 잘라주질 않아서 키가 상당히 커요. 지금 무화과 뿌리도 보여드릴까 싶은데 이렇게 옆에서 또 새순이 나오고요. 무화과도. 그 다음에 제가 개발선장도 꺾고지 했는데 이게 뿌리가 잘 내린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<laughs> 아로니아가 얘는 한 이 년, 삼 년 된 거 <laughs> 세 그루예요. 한 그루, 한, 이게 한 그루예요. 두 그루, 세 그루. 이건 잣나무가 또 나와 있네요. 여기 보시면 아로니아는 씨로도 발화가 아주 잘 되고요. 아로니아를, 맛없는 아로니아를 왜 키우나 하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, 아로니아가 이제 새순이 돋아나죠. 그러면 이 잎을 따서 차로 끓이시면 엄청 맛있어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가 아리, 아로니아 잎차예요. 그러니까 새순이 날 때 따셔야 돼요. 그래, 근데 이제 <coughs> 꽃이 있는지 없는지 잘 확인하셔서 그래서 따셔야 되겠죠. 이렇게 잘라서 잘려 있죠. 요걸 꽂아 두시고 물만 잘 주셔도 또 한 그루의 아로니아가 잘 된답니다. 아로니아는, 어, 이렇게 많은 씨앗으로도 나오지만 이건 여러 그루죠. 얘도 나왔죠. 하지만 이렇게 꺾꽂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꽂아 두시고 햇볕에서 물을 잘 주세요. 그래도 아로니아가 뿌리가 내리는 아주 강한 식물이죠. 그러니까 원폭 피해를 받았을 때 일본에서, 어, 유일하게 살아남았던 식물이 아로니아라고 하죠. 그 아로니아 잎차를 한번 드셔보시면 생각이 달라지실 듯 합니다. 아로니아 열매는 약간 시고 떫죠. 근데 잘 익으면 또 맛있어요. 그 나름 맛있답니다. 근데 이제 낙과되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 원래 매실도 청매실보다 황매실을 더 좋다고 하거든요. 원래 잘 익은 과일이 영양소가 더 좋은 거죠. 그러니까 덜 익은 것보다 <laughs> 덜 익은 거 이제 먹으면 배가 아프게 되죠. 근데 우리가 지금 먹는 아로니아는 너무 덜 익은 거를 드시게 돼서 시고 떫은 맛이 나는 거예요. 어, 잘 익은 아로니아는 나름 단맛도 살짝 나면서 시고 약간 떫은데 맛있답니다. 아무튼 아로니아 잎차를 화분에 햇볕이 잘 드는 밖이 있다면 한번 키워서, 어, 드셔보시면 좋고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잎차를 안에서 따서 먹을 수도 있겠죠. 그랬다 또 이제 여건이 되면 또 밖으로 내보내게 되겠죠. 감사합니다.